나만의 위스키를 찾아서 위스키로그. 오늘 리뷰할 제품은 제가 좋아하는 위스키인 맥켈란 십이 년 셰리 오크 이천이십오 신형입니다. 신동백마트에서 십이만 구천 원에 구매했는데 온누리 화폐를 통해서 십 퍼센트 할인 구매도 가능합니다. 맥켈란 십이 년 셰리 오크 신형은 구형과 달리 디자인부터 변경되면서 셰리 오크 뒤에서 아메리칸 오크의 사용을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위스키입니다. 뚜따하고 바로 느껴지는 맛에서는 구형보다 조금 더 대중적이라는 맛이 생각 들었고, 꾸덕하거나 쿰쿰한 셰리보다는 밝아진 느낌이었습니다. 맥셰리 자체가 breeding 후에는 훨씬 맛있어지는 위스키라서 swirling을 오래 해보았는데 확실히 구형과 차이가 느껴졌습니다. 바로 오픈해서인지 아직 매콤하면서도 은은한 초코, 건포도, 바닐라, 말린 과일이 느껴졌지만 breeding이 필요하다고 느껴졌습니다. 맥켈란 십이 년 셰리 구형과 비교 리뷰도 곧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